계속해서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사랑에 대해서 사랑은 무엇이다 라고 했나요? 사랑은 화내지 않고 또 악한 것을 생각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어떻습니까? 좀 화를 덜 내시고 있습니까? <laughs> 예, 덜 내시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안 되지만 분명히 됩니다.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시고 또 구하면 주실 것이고 또 노력하시면 우리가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제1전도에서 기도회를 했는데 마지막에 제가 말씀을 마치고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를 하자라고 했는데, 기도 제목을 드리고는 제가 사실은 기도를 하다 말고는 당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도 제일 마지막 기도 제목은 여러분들이 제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고, 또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싫어하고 미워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으로 그 사람들이 축복받도록 기도를 하자라고 했는데, 기도를 이제 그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같이 또 한 통속으로 기도를 하니까 시간은 제한되어 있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막 생각하면서 기도를 하다가 이제 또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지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미워하는 사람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라. <laughs> 미워하는 사람이 있었는 것 같은데 누구지 누구지 그래서 기도를 하다 말고는 당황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 말씀에 제가 은혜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성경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또 그 말씀이 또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움직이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들이 이런 사랑들을 실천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믿고 구하시고 실천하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분명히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또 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결심하시고 기도하시고 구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는 능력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모든 일들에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이 넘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 <clears throat> 유명한 대표적인 코미디언 두 분이 계셨는데 바로 배상용 씨와 구봉서 씨죠. 우리 모르는 분들 또 우리 여기서 자란 분들은 모르겠지만은 배상용 씨와 이 구봉서라는 두 분은 절대적인 코미디언이었었는데 둘 다 1926년생이에요. 구봉서라는 분이 한 두 달 생이 빠르지만 두 분 다 동갑이에요. 배상용 씨는 한 3년 전에 돌아가셨고 구봉서 씨는 지금까지 잘 살고 계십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어땠습니까? 코미디를 하면 배삼룡 씨의 특기가 뭐죠? 비실비실하고 <laughs> 넘어지는 거죠. 뭐 하여튼 툭하면 넘어지고 비실비실거리고 늘 구봉서 씨하고 싸워서는 지고 참 그렇게 구박당하고 하는 그것이었었는데 그 배상용 씨가 넘어지는 그것을 보고는 온 국민들이 배를 잡고 웃는 거죠. 여러분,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떤 사람이 넘어지는 것은 웃을 게 아니잖아요. 이거 넘어졌으면 다치지 않았느냐, 넘어져서 어떻게 좀 괜찮느냐라고 걱정을 해야 될 일인데 그 배상용 씨가 의뢰이 넘어지고 넘어지면 그 넘어지는 것을 보고는 온 국민이 좋아하면서 배꼽을 잡고 웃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건 우리 사람의 마음속에는 남이 잘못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습성이 다 있는 거예요. 남이 잘 되면 좀 별로지만 남이 못하고 넘어지는 건 그렇게 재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사실은 어떻습니까? 바로 사랑이 없으니까 사실은 남이 잘못되는 것을 웃고 떠들고 좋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말에 사촌이 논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랬는데 남이 잘 되는 건 그것은 싫고 남이 못 되는 것을 좋아하는 습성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죠. 오늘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라고 했는데 사랑은 남이 잘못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이 죄 짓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이 죄 짓고 그 일로 말미암아 벌받고 하는 것을 좋아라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하는 말입니다.
배삼룡 씨에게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그 자녀들이 인터뷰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자녀들이 하는 말이 자기는 그 아버지가 나오는 그 코미디 프로그램을 싫어한대요. 왜냐니까 자기 아버지가 넘어지는 게 싫대요. 자기 아버지가 비실거리는 게 싫고 넘어지는 게 싫대요. 왜 그렇습니까? 자녀는 아버지를 사랑하니까 그 사랑하는 아버지가 넘어지는 게 싫은 것이죠. 사랑은 남에게 잘못된 일이 일어나는 것, 남에게 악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것입니다. 옛날에 어떤 두 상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두 상인이 이제 두 가게가 바로 옆에 나란히 붙었는데 서로 경쟁이 되었겠죠. 그래서 막 사람들이 지나가면 막 잡아당기기도 하고 막 하여 서로 그렇게 두 가게가 경쟁을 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그 가게 중에서 한 분이 참 전도를 받고 교회를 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 나가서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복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게 되는데 하루는 정말 꿈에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뭘 해줄까 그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기분이 좋아서 대답을 하려고 하는데 잠깐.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 너가 달라고 할 때에 너가 하나를 달라고 하면 내가 너에게 하나를 주는 대신 너 옆에 있는 상인 주인에게는 두 개를 주게 될 것이다. 그래서 너가 만일 내한테 금을 100덩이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하면 내가 너에게 100덩이 주마. 그런데 너 옆에 있는 그 상인 주인에게도, 그 상점 주인에게는 200개의 금덩이를 주겠다 그랬습니다. 뭘 줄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사람이 고민 고민하다가는 하는 말이, 예, 제 눈을 하나 빼주시옵소서 그랬답니다. 무슨 말입니까? <laughs> 자기는 눈 하나 빠지면 옆에 있는 상인은 그 두 개가 <laughs> 빠져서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이죠. 여러분, 그렇게 우리 마음속에는 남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고 남이 잘못되는 것을 좋아하는 습성이 다 우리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런 습성이 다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남이 잘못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이 죄 짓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이 불의를 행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남이 벌받고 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남이 고통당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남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간혹 보면 우리들은 참 살아가면서 그런 일들이 많은데 친구들 사이에서 그러죠. 야야, 너 그 이야기 들었어? 무슨 이야기? 야, 지금 난리가 나는데 아직까지 넌 그걸 모르고 있어? 그러면서 시작하죠. 어느 교회에 어느 목사님이 <laughs> 어떤 실수를 해가지고 지금 그 교회가 난리가 났다 그러면서 막 그냥 신이 나서 그런 말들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그렇게 재미있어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이 쓰러질 때에 내 마음이 더 아픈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이 슬픈 일을 당하면 내가 더 슬퍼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이 고통스러워할 때 나도 그 고통이 너무 힘들어서 참지 못할 고통을 함께 나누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즐거워해야 할 일은 따로 있습니다. 무슨 일을 즐거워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6절 말씀 뒷부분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 사랑은 남이 올바른 일, 좋은 일을 할 때에 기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남이 잘 될 때에 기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 열심히 잘 하다가 그 자녀가 좋은 대학교 들어가면 나도 같이 좋아라고 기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 잘 하다가 그 사람이 유명하게 훌륭한 사람이 되면 그 모습을 보고 함께 기뻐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는 권사님의 손자가 좋은 직장에 취직을 했다라고 하면 나도 너무 좋아서 같이 춤을 출 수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누가 잘 기뻐하면 내가 더 기뻐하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편으로 남들도 사랑해야 되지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나 자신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스스로를 존귀하게 만들 수 있고 스스로를 영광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나를 사랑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우리 자신이 불의한 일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아야 하고 우리 자신이 진리 안에 있을 때에 기뻐해야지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참 재밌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어디에서 재미를 느낍니까?
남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 재미가 있어요. 하지 말라고 했는데 하면 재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 한국에서 학교 다니다 보면 넷째 시간을 마치고 나서 점심시간이 있는데 3시간 마치고 먹지 말라라고 하는 그 도시락을 몰래 끄집어내서 먹는 게 반찬도 없는 밥을 먹으면서 재미가 있는 것이죠. 몰래 숨어서 하는 것은 재미가 있습니다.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하는 걸 아이들이 몰래 하면 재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죄짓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롭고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사람을 죄짓게 만들 수가 없지요. 만일에 내가 하나님, 나는 죄를 안 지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죄 지어라 죄 지어라고 유혹을 해서 내가 죄를 지었다면 내가 짓는 죄의 근본 원인을 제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되시고 그 하나님은 악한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죄 짓게 만드는 것을 하나님이 죄 지어라 죄 지어라고 해서 우리를 죄 짓게 만들 수가 없는데 하나님은 너무나 쉽게 우리를 죄 짓게 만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죄 짓게 만드시느냐 하면 우리를 가만히 버려두시면 되는 거예요. 죄 지으라 할 필요가 없어요. 가만히 버려두면 우리들은 죄 짓는 것을 좋아하는 습성이 있는 거예요. 가만히 놔두면 다 죄 짓게 스스로 다 죄 짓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로마서 1장 28절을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짓게 만드는 것은 가만히 버려두면 우리는 죄 짓는 것을 좋아하는 습성이 있고 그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랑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 이렇게 우리 자신이 불의를 행하는 것, 그것을 좋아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그런 것들을 기뻐하지 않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5절을 보니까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육신대로 살아가면 저절로 육신은 죄를 짓게 되고 그 죄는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게 되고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든다. 육신은 저절로 죄를 짓게 되어 있으니 너희들은 영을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 육체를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는 자기의 몸을 쳐서 자기를 복종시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이 자연스럽게 죄 짓는 것, 좋아하는 것을 버려두면 안 됩니다. 우리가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내가 죄 짓는 것을 내 스스로 쳐서 나를 스스로 때려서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육체가 불의를 행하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정말 우리가 우리를 사랑한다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진리 안에 있는 것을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시는 것을 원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고통당하고 사는 것을 원할까요? 여러분들이 기쁘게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냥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를 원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쁨이 너무너무 기뻐서 참지 못하여서 넘치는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8절에 보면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1절에 보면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힘이 듭니까? 사시는 게 어렵고 낙심이 됩니까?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고 고달프고 참 처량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 힘든 세상 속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시편 42편 5절을 보면 내 영혼아 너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보면 낙심하며 세상 보면 피곤하고 지치지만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오늘의 성경 말씀 보니까 또한 진리와 함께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진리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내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진리는 예수님 스스로가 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기뻐하고 있습니까? 우리들이 취미도 많고 좋아하는 것도 많죠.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뭐 하여간 아무튼 어떤 취미를 하면서 기쁨을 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세상에서 우리가 그러한 것들로 기뻐하는 것은 다 일시적이라는 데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 하면 재미가 있어요. 그런데 그 재미는 오래 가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에는 하나를 해도 시시해요. 다음에는 두 개를 해야 하는 거예요. 이제는 그 두 개를 해도 오래 가지 않아요. 나중에는 네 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기쁨은 이와 같이 일시적이요, 조금만 있으면 사라질 것이요, 언제나 부족함을 느낄 것이요, 언제나 더 많은 것을 욕심내게 되어 있고, 그래서 세상의 기쁨은 자칫 잘못하면 불의한 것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부터 독립을 하여서 광야를 지나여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광야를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 생활이 불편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집을 떠나 광야에서 텐트를 치고 살아야 되니까 여러 가지로 먹고 자고 하는 것이 불편했고, 그들은 불평불만하면서 다시 자기들이 종살이했던 그 시절로, 애굽의 시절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받고 있을 때에 그들은 이 땅에서 뭘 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었어요. 우상을 만들어 놓고는 그들은 뭐 했습니까? 성경 말씀 사도행전 7장 41절을 보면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지어놓고 기뻐했어요. 여러분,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은 또한 우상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도 더 높게 생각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귀하게 생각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보다도 더 높게 생각합니까? 어떤 사람은 물질을 우상으로 섬기며 물질 때문에 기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학교에서 공부를 한 그 학벌을 우상으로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가 우상이고 하여간 하나님을 멀리하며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그것을 취하며 그것으로 기뻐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사실은 다 참된 기쁨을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왜 세상의 것들로 말미암아 그 세상을 기뻐하고 왜 우상에 빠져서 우상을 기뻐하느냐 하면 정말 참된 기쁨을 알지 못하고 정말 그 참된 기쁨을 체험하지 못하고 그 참된 기쁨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시시한 기쁨을 만족하며 그 기쁨을 즐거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기쁨은 진리 안에 있습니다. 참된 기쁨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참된 기쁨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생겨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주어지는 그 기쁨을 알고 나면 세상의 모든 기쁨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기쁨은 다 냄새나고 구역질나는 배설물과 같은 것에 불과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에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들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밭에 보니까 정말 좋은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자기가 한평생 살아가면서 그것보다 더 좋은 보화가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것을 알고 나니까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보화를 샀습니다. 하나님의 로마서 14장 17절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먹는 것 마시는 것이 이 세상의 것이 주는 기쁨은 아무것도 아니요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게 때에 진짜 평강과 진짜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기쁨을 맛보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세상 무엇을 해도 참된 기쁨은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주 안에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음을 정말 알게 되면, 정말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이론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우리가 알게 되면 그 기쁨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큰 기쁨이 되어 우리는 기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정말 기도를 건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 기도를 통하여 주님이 나를 품에 안아주시는 것을 체험을 하고 나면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참을 수 없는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함으로 주님을 높이게 되고 정말 주님을 높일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우리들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기쁨을 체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다녀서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다. 정말 교회 다녀서 소용이 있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결심하시고 결단하시고 작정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주님을 내 안에 모시기를 소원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더 가까이 하고 내 마음을 열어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체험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 기쁨을 갖게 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 기쁨을 갖게 되기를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취미 생활을 위해서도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어떤 분들을 보면 취미를 위해서 새벽 일찍 일어나서 참 그 피곤한 몸을 일찍 일어나서 잠도 주무시지 않고 취미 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쁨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얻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도 정성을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전혀 정성도 없이 왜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느냐고 말씀하시지 마시고 정말 정성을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리와 함께 참으로 기쁨을 얻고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세상의 모든 것들이 시시하게 되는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남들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남들이 불의하게 사는 것을 기뻐하시지 마시고 진실되게 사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불의하는 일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마십시오. 자신이 주 안에 있음을 기뻐하시고 주 안에서 함께 주님과 기쁨을 누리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주님, 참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남들이 잘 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들이 잘못되는 것을 함께 슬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자신이 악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며 즐기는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내 자신이 악을 행하는 것을 슬퍼하며 애통하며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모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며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체험하며 날마다 날마다 주님 주시는 기쁨을 맛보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기쁨 때문에 기뻐하며 춤추며 노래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